이제 확실히 봄은 봄인가 봐요.
네.
의상도 그렇고. 봄 되면 이제 춘곤증이 밀려오는데 이상하게.
근데 이걸 안 꺼내 입으면 안 돼요?
야, 김원희가 왔구나. 김원희가 왔어. 야, 열이 확 올라오는 거 보니까.
봄이라 저도 오늘 운전하고 오는데 아주 졸리더라고요. 하품이 계속 나오고.
하품 나오는데 이렇게 또 아리따운 여자가 쫙쫙 해봐요.
네.
아니 설마 근데 하품 나올 때 이러잖아요.
맞아요.
그러잖아요. 이러다가 예.
그러다 보면 눈물만 이렇게 쭉 흐르고.
하다가 그럴 때는 윗 입술을 살짝
조금 해요.
오.
핥아주는 거예요. 윗 입술을 약간 혀로 쫙 그러면 하품이 좀 사그라듭니다. 한번 해보세요, 여러분들도.
하품이 이렇게 나오려고 막 그럴 때 윗입술을 핥아주면은.
앞에 남자가 있으면 일석이조죠.
네.
야, 제가 볼 땐 말이죠.
네.
우리 제작진 측의 우리에 대한 전쟁을 선포한 거예요.
그러니까요. 우리가
맞춰봐라 이거죠. 메론까지 하고 이제.
마지막에
폭탄 투하를 한다 말다 하니까.
야.
이제는.
대단하다.
아니 저는 무조건 세 번째 얘기는 진짜라고 봤거든요.
네.
아니 근데 이거는 자신이 있다는 것 같아요. 오히려 반대로 역으로 티가 나는 걸 넣을 정도로 이 얘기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진실이기 때문에 놓지 않았나라는 역으로 생각도 들어가면서 헷갈려지네 또. 근데 2번은 사실은 늘 하는 얘기지만 미국이라는 나라는 땅도 넓고 사람도 많고 온갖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리고
네. 그땐 중국이라며요.
<laughs> 중국도 인구가 많지만 중국, 미국, 인도 이런 얘기들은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돼요.
네.
워낙 넓으니까.
첫 번째 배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소꿉친구가 오늘 끝이 약간 흐려요.
이상해.
그래서 다른 때보다 우리가 판단하기가 힘든데 오히려 진짜 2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저도 좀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2번만이 그 내용이 줄거리가 체계적으로 딱 잡혀져 있어요.
진짜라고 하는 게 아니거든.
맞아.
끝도 없이 밑도 끝도 없이.
그리고 뭐 거의 다섯 번째라 그러고.
우리 지금 단합이 되게 잘 되고 있어.
오늘 뭐야?
판 날라.
단합이. 우리는 2번.
너무 안 가네. 자, 그러면 좋아요. 몇 번? 2번?
당연히 귀 얇으니까 2번이죠.
2번. 저는 1번 할래요.
1번.
그렇게 해서 유도를 해내서 그 사람들이 자백을 받아낸다는 것 자체가 맞죠? 아니라? 아 좋아, 나 1번. 그래.
그래요. 좋았어요.
아니 뭐야 이게?
혼자 가세요.
알았어 그래 1번. 나 1번 해봅시다. 네. 다이들이 2번이에요?
네,
2번.
원희 씨까지 2번?
전 2번 확신합니다.
그래요? 아니 무슨 <laughs> 어머니 확신합니까도 아니고 확신합니다. 2번 왜 확신합니까?
예?
2번이라고 왜 생각했냐고요?
딱 보면 몰라요? 그렇게 많이.
진실 혹은 거짓. 진실 속에 감춰진 거짓을 찾아라. 과연 거짓은?
3번!
첫 번째 이야기. 자신의 억울한 죽음을 알린 조선족 선원의 사연.
그 연기한 게 진실이야?
그 손자 그분 영혼이 좋은 쪽으로 갔었으면 좋겠습니다.
진실. 두 번째 이야기. 한밤중에 벌어진 연쇄살인범과의 숨막히는 사투.
진실!
It's a frightening story, and it could have happened.
아니야?
It could have happened, but it didn't.
같은 이야기지만 없었고.
It's an urban legend.
거짓. 세 번째 이야기. 친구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저승길까지 함께 가고 싶었던 여인.
워낙 친했던 이제 친구니까 죽은 다음에도 데리고 가고 싶어서 그렇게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
진실.
와, 역시 따라가면 기본은 해요.
오늘 부른 무슨 중대한 결단을.
아니, 해군이랑 하지 마세요.
이제는 미국을 못 믿겠어.
이제.
오기가 생기네. 다음 주에 제가 마칠 겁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예.